너는 풍선껌을 입에 씹고 있는 그와 같은 예언적인 그림이 보인다. 그래서 풍선껌을 탁 불면 거기에 풍선에서 풍선이 이렇게 쫙 만들어지는 그와 같은 예언적인 그림이 보인다. 너가 내뿜는 것은 전부 다 생명의 호흡이며 생명의 향기나는 성령의 바람이다. 그러므로 풍선껌 안에서 머물러서 그대로 사그라져 버리는 그와 같은 생명의 바람이 되지 않게 하고 너가 내어 뱉는 그와 같은 호흡은 다 생명이 되게 하라. 그렇게 했을 때 내 영혼이 잘되고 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. 너는 오랫동안 생명의 말씀을 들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는 이제 그 칠판 앞에서 분필만 잡아도 이 생명을 줄줄줄줄 강의를 해나가야 될 것이니라. 그러므로 너는 멘토이며 너는 영적인 스승이 되어지게 될 것이니라. 그러므로 너는 잡다한 것을 하지 않고 신인류 신지식의 시대에 너는 영적인 스승이 돼서 많은 자들을 가르침으로 너가 존경을 받고 위에 있는 자가 되어서 너가 그 섬김을 받는 아름다운 딸이라고 하니까 너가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나하나 받은 것들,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는 그와 같은 역사가 있어야 될 것이니라. 얼마만큼 내가 알고 있는가, 얼마만큼 내가 강의를 할 수 있는가, 그런 것들을 알게 되면 하나님이 너를 세계 열방 곳곳처처에 너를 보내시게 될 것이며 너는 은빛 날개를 타고 탈취물을 가지고 오가는 능력 있는 내 사랑하는 귀한 딸이 된다고 하니까 너는 그 복을 받게 될지니라. 너가 기르는 자는 너는 요게벳이고 요게벳이 그 엄마가 모세를 젖을 먹여서 이렇게 키워가지고 그가 애굽을 탈출시키는 위대한 선지자가 되듯이 너가 그 선지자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, 선지자들을 이렇게 세우는 그와 같은 강력한 능력 있는 내 사랑하는 귀한 딸이 되어지리라. 그러므로 너가 자유하는 가운데 뭐 신학교 가고 그런 게 아니고 자유하는 가운데 베니힌처럼 신디 제이콥스처럼 질 오스틴처럼 평신도로서의 너가 능력 사역을 한다. 그래서 목사들도 가르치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지게 될 것이니 너가 그 축복을 받을지니라. 너는 할 수